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이계의 균열 간단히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계의 균열 같은 경우 이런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안 궁금한데? 이러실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이계 던전은 별로 그게 없어요. 사실 저도 안 좋아합니다. 물론 제가 안 가는 이유는 저에게 효율이 그렇게 안 나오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번 주부터 증표 두 배 이벤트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 대상이 되는 던전이 화던, 어수던, 이계 던전 이렇게이기 때문이죠. 화던 같은 경우는 제가 올렸고 어수던은 아직 안 올렸고 이계 던전 지금 올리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계의 균열 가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십구 번, 아덴대륙 오십구 번 이렇게 날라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것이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도 텔은 텔인데 다이아텔이죠. 하딘텔 십삼 번으로 날아가는 건데 여기는 자리가 좀 다릅니다. 이 위치가 아니고 좀 자리가 다르다는 거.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살펴보고, 가장 먼저 오십구 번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런 풍경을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지도를 좀 보면요, 이상합니다. 여기가 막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텔을 타서 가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순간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여기서는 균열의 순간이동 주문서를 사용해야 텔을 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걸 타서 여기를 넘어가야 되는 건데, 이 순간이동 주문서는 어디서 나오냐면 이계의 균열에서 나오고 황혼산맥, 자이언트들이 드랍을 합니다. 그런데 이계의 균열에서 나오긴 나오는데 여기서는 잘 안 나와요. 주는 몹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뒤 아이템 부분에서 좀 체크를 할게요. 제가 십 다이아 써가지고 하딘텔로 넘어가 볼게요. 어디로 떨어지는지. 하딘텔을 사용하면 떨어지는 곳은 여기입니다. 정확히 여긴데 이제 이쪽이 거의 통제구역이에요. 서버에서 통제를 한다면 통제하는 지역은 대부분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법진이 하나 있는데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쪽 지역, 여기서부터는 이제 보스 발록이 나오는 지역이죠. 뭐 발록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준다고 하는데 화려하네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이번에 하는 증표 이벤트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는 이 파편이라는 증표가 있습니다. 이 파편은 컬렉션을 넣을 수 있는데 컬렉션은 총 네 가지가 있어요. 피 오십, 명중, 몸리덕 일, 스턴 적중 일. 저 같은 경우는 이계 던전을 잘 안 돕니다. 진짜 효율이 안 나와요, 저는. 그래가지고 아직 안 넣은 상태고, 그리고 이 증표 같은 경우는요, 좀 짜증나는 점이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에서만 나와요. 여기에선 안 나옵니다, 증표가. 그리고 여기에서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나오는 몬스터가 몇 마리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이게 발바도스라던가 이게 크로웰이라던가 약간 이렇게 마족의 형상을 하고 있는 몬스터들이 이게 파편을 드랍합니다.
그 다른 궁수라던가 켈베로스 이런 애들은 파편을 아예 드랍을 안 합니다. 이런 부분이 좀 짜증이 나는 거죠. 증표도 실제로 더럽게 안 나와요. 이계의 균열 스펙 부분까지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펙이 어느 정도 돼야 올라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는 못하겠어요. 왜냐면 제 캐릭 자체가 여기서 굉장히 후달리거든요. 눈치채셨겠지만 아까 몹들한테 박스 쌓이고 immune 내렸습니다. Immune 내리니까 좀 편안하게 사냥하죠. 이 캐릭 같은 경우 신성검사고 근댐 백십에 몸리덕 삼, 리덕 이십구, 합쳐서 삼십이, 방어 백팔십육. 일단 여기는 리덕이 이십오가 넘고 방어가 백칠십 방 정도 넘으면 박스가 쳐져도 캐릭이 바로 뒤집어지는 그 정도까지 상황은 안 옵니다. 사냥이 되긴 된다는 거죠. 문제가 뭐냐면 보시다시피 몬스터가 엄청 단단해요. 실제로 여기 몬스터들이 만피가 삼천이 넘습니다. 화던 같은 경우는 만피가 천이 조금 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무려 삼천이에요. 거의 세 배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몹 정리가 아무래도 좀 어려워요. 궁수, 이 궁수들이 게일 걸고 disease 거는 몬스터도 있고 가끔 가다가 독을 걸기도 합니다. 몬스터 정리가 안 되는데 disease, 게일 이런 거 계속 걸려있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피가 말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몬스터를 빠르게 쳐내지 못하면 뭐 백칠십 방에 리덕 이십오여도 사냥하긴 조금 무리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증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지금 열네 개 먹었는데 얼마 정도 사냥하고 열네 개 먹은 거냐면 세 시간 반 사냥했습니다. 다섯 시간 때부터 여기서 사냥을 했거든요. 좀 체크를 해보려고 세 시간 반 동안 열네 개 먹은 겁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안 좋으면 아무래도 조금 효율이 떨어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경험치 같은 경우는 꽤 높은 편이죠. 던전 순번으로 이렇게 깔아보면은 어수던 사 층, 어수던 삼 층, 그 다음이 이계 던전입니다. 그 다음이 화던 이 층, 어수던 이 층, 화던 일 층, 어수던 일 층 이런 순서인데 한 마리 한 마리당 경험치는 높은 편이에요. 그런데 아무래도 마리당 만피가 좀 많기 때문에 효율이 좋은지는 애매한 부분이죠. 여기서 한 마리 잡을 바에는 화던 이 층에서 두세 마리 잡는 게 아무래도 개이득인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잖아요. 속성 같은 경우는요, 전부 뒤섞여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사냥을 이쪽에서 하겠다, 이쪽에서 하겠다면 해골공수와 켈베로스가 땅이나 불속성이 약점이기 때문에 그 두 개 속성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난이도를 조금 이야기하자면 난이도 차이가 없습니다. 이쪽이나 이쪽이나 똑같이 몹이 많은 건 마찬가지고요. 몹이 단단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하신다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이쪽에 몬스터 엄청 많더라고요. 저도 구독자 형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가보라 해서 갔는데 저는 몹이 너무 많아서 사냥이 안 돼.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사냥을 한다고 한다면 물, 바람, 땅 셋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오케이입니다. 이계의 균열에서 드랍하는 아이템 조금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증표 주는 몬스터. 이쪽 지역에서 아바돈, 크로셀, 발바도스 이 세 개의 종류가 증표를 드랍합니다. 약간 마족같이 생긴 이 몬스터들이 증표를 준다는 거. 켈베, 오튜, 궁수, 크로울링 얘네들은 증표 안 줘요. 그리고 균열의 순간이동 주문서 주는 몬스터는 궁수라던가 켈베로스라던가 얘네가 드랍을 합니다. 파템으로 무관셋 나오고 희귀 제작비법서 나오고 이게 전투 시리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영웅템 드랍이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오튜라는 몬스터가 암기의 Dark Protection drop하고 크로울링 크로 장갑 같은 몬스터죠. 다크엘프의 Shadow Recovery drop합니다. 그리고 이계의 발바도스가 오리아르콘창 기술서 클리어, 이계의 크로셀이 오리아르콘창 요정의 Elemental Cure drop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냥할 때 반드시 이거 전체 하셔야 됩니다. 컬렉템이 좀 나오기 때문에 켈베로스가 미스릴 도끼 드랍합니다. 예전에 좀 비쌌는데 지금은 좀 싸요. 그리고 궁수가 대장장이의 도끼 드랍하고요. 그리고 이게 크로울링 크로, 얘가 이게 갑옷이랑 이게 망토 드랍합니다. 이게 장갑이랑 부츠는 싸요. 그런데 갑옷이랑 망토는 좀 비싸거든요. 이게 아마돈이 이게 갑옷과 다마스커스 드랍합니다. 뭐 이런 부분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저도 지금 이계 던전에서 사냥을 좀 돌려봤는데 할파스는 좀 스물세 개로 준수하게 먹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은 몬스터를 잡지 않았는데 그래도 할파스가 스물세 개는 나왔다는 거. 할파스는 좀 잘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근데 중요한 게 이계의 파편이죠. 이계의 파편. 파편이 열네 개 나왔어. 세 시간 반 동안. 그리고 뭐 기타 잡템이라도 하나 먹었으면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얄짤 없네요. 안 나옵니다. 아, 진짜 너무 안 죽는다 몹이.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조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군의 신 띄웠잖아요. 군의 신 띄웠으니까 오늘은 다이아를 좀 쓰겠습니다. 데블이랑 수정단검 좀 질러 볼게요. 네 개 삽시다. 화끈하게. 라끈하게 일단 칠까지 한방 싹 가봅시다. 반타작 해줬으면 좋겠는데 반타작은 아무래도 무리겠죠. 일단 칠까지. 세븐! 잘 떴어. 진짜 잘 떴어. 그리고 수단이 세 개나 떴어. 바로 갑니다. 팔!
에잇. 좋습니다. 연타. 나인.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일단 구대불 하나 띄우고 칠수단 세 개 남았어. 솔직히 오늘 진짜 해피엔딩으로 끝내고 싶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칠수단 하나 날라가면 이거 세 개 그대로 팔고 다이아 이득 보고 끝내겠습니다. 조금 현명하게 가겠습니다. 클체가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다이아를 아껴야 합니다. 팔. 팔! 그렇지. 너도 팔. 어? 근데 나 하나만 지른다 그러지 않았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일단 팔! 그렇지. 망설이지 마. 나인! 나인! 아씨. 아, 분위기 좋았는데. 아, 근데 욕심이 너무 컸어. 한타 쉬고 갔었어야 되는데. 아니면 팔에서 바로 망설이지 말고 연타로 갔었어야 되는데 왜 그 옆에 걸 질렀을까요? 오늘의 페인은 잠깐 망설임, 그리고 진짜 망설였었어야 될 때 러쉬했다는 거. 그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손해는 아니죠 지금. 구대불 하나 운 좋게 떴으니까. 아, 진짜 너무 아쉽다 마지막이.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